본문에 기록된 말씀 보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마치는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하는 선포를 하고 있는 오늘 바울 사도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도 사명을 위해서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그럼 우리가 뭔가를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고 또 뭔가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이 있었다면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해서 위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기도가 있어야 되겠고 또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지속적으로 지켜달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는 이 본문의 말씀 보면서요, 사명을 위해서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하는 바울 사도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라도 마찬가지, 이 나라도 여러분 이 나라가 지금 독립이 되어지고 또한 이 나라가 전쟁 중에 이 나라를 빼앗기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것은 할렐루야, 그 누군가가 오늘 자기 생명을 희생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는 현충일을 국경일로 이제 내일은 쉬는 날이죠. 그러면 여러분 귀한 시간에 우리 몸도 마음도 정말 받은 은혜를 감사해서 우리가 기억하여서 어린아이조차도 저렇게 부모님들이 교회를 안 나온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와서 저들이 받은 은혜 가운데 내가 뭔가 보답할 수 있는 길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볼 때 이건 자기 자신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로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장 앞세워가고 있거든요. 저와 여러분들 귀한 시간에 우리가 받은 은혜의 복음, 이 복음이 내가 여기까지 살면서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다시 거듭나고 다시 태어나고 그리고 이제 내가 죽어도 다시 사는 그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셔야 돼요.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바로 희생으로 내가 받은 대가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심으로, 또한 교회는 우리 주님이 피값으로 사신 교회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처럼 섬길 때마다 뭔가 그 대가를 치렀던 그 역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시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나 위해서 생명을 걸고 많은 분들이 이처럼 나라 위해서 죽어졌던 그런 희생이 있었던 그 바탕 위에 대한민국이 세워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1950년 지금으로부터 74년이 됐잖아요.
74년 동안 우리나라가 전쟁이 없는 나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할렐루야, 여러분 주변 국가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믿어지세요? 우리나라가 독립이 되어질 때도 여러분 독립 위하여 희생했던 많은 독립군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이웃 국가들이 정말 젊은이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우리나라 전쟁 중에 우리를 도왔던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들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위하여 우리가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과거에 가리켜 죄인 중에 괴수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자기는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 같은 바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도 빠질 게 없었어요. 바울 사도는. 율법으로도 남에게 견줄 만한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또한 당시에 자기가 태어난 이력을 보면요, 정말 유대인으로 그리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으니 이만큼 하면 어디를 가도 빠지지 않는 그런 이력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스펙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자신은 가리켜 말하길 나는 죄인 중에 괴수요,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 같은 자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모두를 나보다 낮게 여기기 때문에 귀중한 생명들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바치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내가 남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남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내가 남보다 더 잘났다고 생각하면요, 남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남을 업신여김이지 않냐고 나보다 모든 것을 다 남이 더 낫다고 생각하니까 자기 생명을 희생해서라도 그 귀중한 생명을 던져서라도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이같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아름다운 입술의 고백은요, 사명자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22절에 기록된 말씀 보니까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잠시 멈춰야 될 수도 있고 잠시 기다렸다가 이런 모든 어려운 상황이 끝났을 때 갈 수도 있잖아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그 음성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 21절에도 믿음을 증언하는 것이라. 또한 기록된 말씀 23절에도 성령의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그리고 24절에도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26절에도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계속해서 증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말씀드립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증인, 증언은요, 마르테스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하는데요. 순교자예요, 순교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내 생명을 던져서라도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겠다는 거예요. 내 생명을 던져서라도. 다시 말씀드려요. 여러분, 이 같은 다짐을 하고 마음을 먹은 바울 사도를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쓰시고 돕겠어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한번 쓰임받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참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입술들의 고백이 우리 입을 통해서 선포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이유는 뭐냐? 바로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지금 전쟁 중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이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갔던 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예수를 나의 주로 영접하고 나서 전쟁 중에 희생되었다면 그들의 영혼은 살 거 아니겠어요? 그들의 영혼은. 그래서 여러분, 귀한 시간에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못한 그런 상황 중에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내 입을 통해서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나면 우리 주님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시인해 주시겠대요. 이런 걸 우리가 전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런 각오조차도 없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여러분도 다 자녀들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그러면 자식들이 여러분 어린아이든 아니면 어느 정도 성장했는데 내가 생각할 때 자기 나이에 맞지 않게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것이 또래에 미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아이를 버리겠습니까? 아니시잖아요. 분명한 것은 현재 내가 생각해 볼 때 자기 또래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잘 될 줄로 믿고, 할렐루야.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내게 주신 축복의 말씀인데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게 감사할 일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분이 아니세요. 그런데 보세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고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였을지라도 내게 주신 귀한 사명을 내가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계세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절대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직분에 대해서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 여러분을 믿고 잘할 줄로 믿고 맡겨주셨어요. 여러분, 이 믿음과의 믿음과의 관계, 하나님 나를 믿어주셨는데 나는 하나님의 믿음에 대해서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면 되겠어요? 실망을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의 목표를 바꿨어요. 우리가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자기의 스펙을 소개하면서 나는 다른 사람 앞에 내가 내 이력을 소개한다면 너희들에게 견주어서 내가 빠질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하면서 내가 부득불이나마 자랑하느니, 자기 태어남을 자랑하거나 자기 가지고 있는 지식을 자랑하거나 이런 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았던 저 낙원을 자랑하면서 사는 이야기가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살겠다. 이렇게 자기 삶의 방향을 틀어버린 거죠. 그동안 내가 고집스럽게 교회를 박해했고 핍박했고 교회에 대해서만큼은 철저하게 반대편에 서 있었던 그가 이제는 교회에서 살겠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방향을 바꾼 건 뭐 있어요? 다메섹에서 예수님 음성을 들었어요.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우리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세요. 여러분 각인에게 우리 주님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오늘 본문의 말씀같이 내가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입술에게 하나님의 시간 축복하심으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믿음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주님이 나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 생명 하나가 우리 주님의 그 거룩한 일에 동참해서 만약 어떤 한 역할을 감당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귀한 시간 기꺼이 주님의 그 맡겨진 일들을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아멘. 고집스럽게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고 고백을 했고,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보니까 결박과 환난이란 장애가 나를 기다린다고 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제 어느 곳으로 가야 된다, 무슨 일을 계획했다. 그런데 보세요. 그냥 순조롭게 수월하게 착착 풀려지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냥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내가 꿈꿨던 그 일들이 계속적으로 내 앞에서 벌어지고 일어나고, 내가 하나를 심었는데 100이 되고 이렇게만 계속 잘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보세요. 오늘 과정 중에 내가 그쪽으로 방향을 틀어낸데도 불구하고요, 그쪽에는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린대요. 환난과 결박. 그럼 보세요. 내가 가는 길은 나를 환영하고, 내가 가는 길은 내가 가는 곳마다 나를 많은 사람들이 같이 대하여 서로 교제하고 나누는 아름다운 모습만 내가 꿈을 꾸고 있는데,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자, 이어서요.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할렐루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많은 장애물들이 있지만 피하지 말고 부딪히면서 날마다 기도하시고 이겨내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좀 힘들다 어렵다는 내용을 들으면요, 저는 다른 거 없어요. 가서 내가 물질로 돕겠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힘들대요. 어렵대요. 고비대요. 넘기게 하세요. 그리고 첫 번째는 몸 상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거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함께 힘을 합해서 오늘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린다 하나 목표를 향한 그의 달려감은 중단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여러분에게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세요. 누가 이깁니까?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겨요. 중도에 포기하지 마세요. 42.195km 장애물 우리 경기는요, 마라톤 경기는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에요. 끝까지 가는 사람. 얼마나 출발선상에는 많은 사람이 달려갑니까? 근데 마지막 골인 지점에 가서 보니까 거의 만 3분의 1, 2는 떨어져 나가버리고요. 골인 지점에 돌아오는 사람들은 일부분이 부족해요. 이런 걸 보면서 끝까지 끝까지 달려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의 복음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런 고백을 한다면, 언젠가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물, 불이 두렵지 않고 찬송가가 있잖아요. 근데 보세요. 우리 119 소방대원들은 물불을 두려워하면 소방대원 돼요, 못 돼요? 못 돼요. 여러분 보세요. 물불을 두려워하고 어떻게 소방대원이 돼요? 물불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소방대원으로서 불이 났던 현장에서도 또 물로 인해서 홍수가 났던 현장에서도 가서 사람을 구조하는 일.
감당하는데요. 물과 불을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우리가 가야 될 사명의 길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물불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 말씀같이 자기가 증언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 일들을 위해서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이런 각오 안에서 우리 주님이 철저하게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가 가는 길을, 그가 가고 있는 길을, 그리고 그가 가야 될 길을 그는 이렇게 고백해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친 후에는. 그럼 마쳐진 게 아니잖아요. 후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잘 살았다고 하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후회 없이 사는 거죠. 후회 없이. 그래서 그는 강의 위험, 바다의 위험, 동족의 위험, 갇히고 헐벗고 굶주리고 매맞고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요 달려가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은 다른 거 없습니다. 후회 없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을 거라는 그런 아름다운 기쁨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 주님도 뭐라고 하셨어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그랬어요. 우리 주님이 굳이 피조물들에게 침뱉음을 당하고 희롱하고 여러분 채찍으로 맞고 머리에는 면류관이 씌워져서 가시로 씌워진 면류관은 내 머리를 아프게 찔러대고 내 손과 발에는 대못이 박혀서 내가 6시간 동안 버틸 때 내 몸무게 때문에 내 몸이 찢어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 중에서도 우리 주님이 참아야 되는 것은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구원자예요, 구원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여러분 귀한 시간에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상에서 고난을 참으신 주님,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